안녕하세요, 아쭈입니다. 자, 우선 망각의 철갑을 섞어갈 거고 드레이븐한테 라위, 구인수, 무한의 대검, 피바라기, 그리고 헤카림한테 방템 줄 거예요. 쉽죠? 오, 니코 좋아.
이게 제가 드레이븐이 지금 계속 연속으로 이성이 안 찍혀가지고 순방을 못했는데 이거 니코 나오면 일단 이성은 찍겠다.
몰라, 가져와봐 일단. <laughs> 자, 칼리스타 이성 이러면 내주고 군단 받아줄게요. 와, 여긴 템을 벌써 2개나 만들었네. 아이고. 자, 아트록스 이성. 여긴 다일성의 템도 안 만들어져 있어서 무조건 이기고. 자, 조끼 가져올게요. 올라프 이성 내주고. 자, 이거 가고일 하나 갈게요. 헤카림 줄 거고 인피도 하나 가자. 이게 초반에 템을 안 만들어주고 찬란한 아이템만 기다리면 체력 관리가 너무 안 돼가지고. 자, 템 만들어주자마자 이겨버리고. 자, 여기 감시자 척후병인데 세나한테 템이 들어가 있네요. 와, 이걸 지네. 자, 이거 일단 니달리 내에서 척후병 받아주고. 자, 찬란한 아이템. 자, 이거 악마학살자 가져올게요. 여기는 찬란한 도장 뽑았네. 좋겠다. 아니, 회피 뭐야? 와, 나왔다, 드레이븐. 바로 갈아줄게요. 자, 이거 조끼 가져오고. 자, 이렇게 사망각 받아주고. 마지막 템으로는 피흡템을 하나 가고 싶은데. 아, 이 망각덱 겹쳤네요. 근데 여기는 일단 미스포츈 덱인 것 같고. 와, 개발렸네. 자, 이거 벨트 가져오고. 일단 재난지원금. 뭐야, 잠깐만. 오, 뒤집개. 이거지. 제가 이러려고 일부러 뒤집개 안 쓴 거거든요. 바로 포온에 만들어버리고. 노틸러스 하나 내줄게요. 자, 잭스. 자, 일단 정손 하나 만들 수 있고 BF 나오면 피바라기까지 만들 수 있으니까 이거 마지막 템은 피흡템 주는 걸로 하고. 이거지. 와. 자, 이거 헤카림 하나 내주고. 이거지.
정손보다는 확실하게 그냥 피읍 가자. 자, 이거 피바라기 갈게요. 미스포츈 2성. 자, 이거 드레이븐도 2성 찍고, 자, 이거 태블망 하나 가고, 남은 템을 이거 잭스한테 루난이랑 정손 갈까? 자, 이거 정손 가자. 아, 그러면 이거 모렐로가 남는데? 뭐야, 내 앞라인 다 어디 갔어? 와, 근데 피읍으로 버티는 거 봐, 드레이븐. 이거지. 이래서 제가 또 이거 피읍템 챙겨준 거거든요? 자, 이거 쓰레쉬 이성 찍어주고. 아, 정손 가자. 자, 이거 벨코즈 궁 너무 아프게 맞을 것 같은데? 전혀 아니고 바로 피 채우고. 그렇지. 항상 마무리는 풀피로. 체력 회복 2181. 그렇지. 잭스 이성. 자, 이거 쌍정손 잭스 가면 되겠다. 뭐야, 나 드레이븐 이성 하나 더 나왔는데? 이거 무슨 일이야? 헤카림 이성. 이거 렐 내가지고 철갑이랑 이거 기병대 받아주고. 아니, 너무 순조로운 거 아니야? 자, 감시자 덱. 자, 지금 이렐리아가 삼성이긴 한데 이게 또 드레이븐 악마 학살자가 있어가지고 너무 쉽게 녹죠? 간지럽고. 아, 근데 잭스가 딜 1등이네. 나 진짜 드레이븐 뭐야, 삼성 찍는 거 아니야? 자, 일단 이렐리아 이성. 뭐야, 나 심장이 두근두근 하는데? 아, 여기 살짝 제 하위 호환 같은 느낌? 지금 여기는 미스포춘한테 템을 줬는데. 자, 드레이븐 녹여. 그렇지. 아, 근데 이거 너무 빨리 보내면 안 되는데. 이거 드레이븐 두 개만 찾으면 삼성 되거든요? 뭐야? 나 진짜 어떻게 심장 두근거려. 어떡하지? 어떡해. 나 드레이븐 삼성 찍을 것 같아. 자.
오, 손 떨려. 제발. 이거 팔자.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하나 더 팔아. <laughs> 또 팔아. 또 팔아.
자, 일단 얘 내주고.
고독한 전투를 거쳐서
티모 계속 사. 이랬는데 죽는 거 아니지? 아까 체력 8이었거든요? 나 설마 티모 사서 죽는 거 아니지? 와, 놀랐잖아. 드레이븐 믿고 있었다구. 자, 일단 저기 한 명 죽었겠네요. 어떻게 1대1이야. 하나만 진짜 제발. 아니, 하나만 못 팔아야 돼? 자, 일단 너 나가봐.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아니. 아, 못 찍었어. 자, 이거 드레이븐, 이거 쌍정순 드레이븐이랑 가자. 뭐야, 템도 지금 못 줬어요. 아이고, 내 드레이븐 뺏겼네? 와, 씨, 졌어, 이씨. 아, 이거 드레이븐 삼성작 하려다가 졌어. 진짜 짜증나. 아니, 그 정도 했으면 나와줄 법도 한데. 와, 이걸 지네? 자, 지금까지 망각 드레이븐 덱이었습니다. 안녕.